일단 쓰리디 프린터는 저희에게 되게 관심 있는 분야였어요. 기존 산업에 있는 어떤 대량 생산 체제의 구조로는 저희 생각을 표현하는 데 좀 한계가 있었고, 이번 신도와의 어떤 협업을 통해 가지고 연결성을 찾을 수 있어서 되게 흥미로운 작업이 되었어요.
최소 단위로 나누어 봤을 때 결국에 같은 어떤 모듈의 확장으로 이루어진다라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데요. 계속해서 무한하게 확장할 수 있는 그런 크기로 작품을 낼 수 있다.
예술 작품들이 잘 나올까 저의 어떤 노력이 그곳에 같이 있기 때문에 음, 저 또한 되게 즐거울 것 같습니다.
어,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감성을 주기 위함이었어요. 저 Diffusion이라는 저 작업 자체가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들 수 있다라는 개념인데.
사람들이 조금이나마 어떤 미소 지을 수 있는 그런 시간, 어떤 그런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쓰리디 프린팅 기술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기술로 우리 신도리코는 우리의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젊은 세대가 쉽고 친숙하게 접하기를 바라며 작가그룹 패브리커와 아트 콜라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